네, 저희가 타올하고 그 저희 그 바늘하고 이제 그 스커트랑 그거 그다음에 이제 스티커들 같이 해가지고 세트로 그냥 딱 드릴 수 있게 즐겁게 다녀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 드디어 구독자 이벤트 날이 밝았네요. 딱 저희가 배에 탔을 때 그 무렵에 비가 우수수 쏟아지고는 또 지금은 또 소강 상태에 이르렀네요. 한울피싱호를 타고 이제 홍원 서천에서 출항을 했습니다. 지금 출항해서 곧 도착할 것 같은데요. 도착하면 바로 피딩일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벤트 데이인 만큼 저희 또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뜻깊은 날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많이 서포트하면서 그런 낚시를 즐겨볼까 합니다. 첫 이벤트 당첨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로바로 나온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오, 히트! 루올리 화이팅! 첫수 아니야? 저 조합 하나 해왔습니다.
맛있게 보여.
<laughs> 해드렸는데 못 잡고 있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화이팅!
파이팅!
제가 하는 스타일 그대로 해서 드립니다. 모두 다 꽝 없는 하루 낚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화이팅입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수건 하나
감사합니다. 저 두 마리, 감사합니다.
잡았네, 잡았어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서해에서 처음 잡아보는데.
자, 당 떨어지니까 또 먹어야지. 자, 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, 사이즈 좋아 보이는데요?
아니에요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3대. 이야, 그래도 5자 가까이 나오네.
46.
이렇게 커트를 시키면 좀 편해.
야.
저 뒤에 분들.
네, 쓰십시오. 오는 거야? 오는 거야, 확 먹어. 왔다. 오케이.
제가 오니까 오네요.
그러네요. 감사합니다. 안 커, 안 커. 으아, 쩌쩌쩌쩌쩌쩌쩌. 아, 얼마만에 한수야? <laughs> 왔다. 나왔다. 아, 자식들. 광어인 것 같은데?
왔다. 참돔. 띡띡띡띡띡띡. 어니라 어니라 띡띡띡띡. 어니라 야. 으차.
42, 12번, 41, 15번, 42, 40, 43, 8번이 45.
몇 번이에요? 아, 잠깐만, 이거 아니다.
46.
그 천적이 1등이네.
예, 먹은 게 46이었어, 아까 쟀어.
오늘 소소하지만 이렇게 또 모여주셔가지고 또 즐거운 낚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시상하겠습니다. 오늘 비건의 이 로드를 증정해 드릴 거고요. 낭이 천정님이 사이즈가 46으로 <laughs> 오늘 좀 안타깝지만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저희가 또 선장님이 우승권을 2장을 주셨는데요. 7마리를 잡으신 정성안님 화이팅! 다 갑니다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! 보! 오! 선정되셨습니다. 아까 최소 6번님. 이거 다 한 번에. 네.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탄핵 복직권을 출발 자문하대.
제가 감시자TV 하면은 화이팅 한번 외쳐주십시오. 감시자TV 화이팅!